아침긍정확언 239일차. 오늘 하루도 내가 원하던 목표에 다다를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한다. 오늘은 공연이 2시에 있는 날이다. 아침부터 조금씩 준비해 나가서 공연장에서 많은 관객들에게 그리고 나를 응원해주는 그리고 같이 즐길 수 있는 그런 자리를 마련한 그 자리에서 내가 지금까지 연습해오고 보여줄 수 있는 만큼 최선을 다해서 관객들에게 웃음을 줄 수 있는 그런 하루가 되었다. 내가 연습한 대로만 한다면 관객들이 그리고 많은 보시는 분들이 즐거움을 느끼시고 그리고 박수도 쳐주시고 노래도 즐기시면서 같이 함께하는 그런 자리가 될 것이다. 벌써부터 기대가 되고 내가 최선을 다해서 보여드린다는 생각에 벌써부터 기분이 좋다. 오늘 하루도 즐겁고 행복한 마음으로 최선을 다하자. 그럼 나에게도 조금 더 많은 기회와 그리고 많은 앞이 더 잘 보일 수 있는 그런 길이 열릴 것이다. 1. 나는 사람들을 행복하게 하는 가치를 만든다. 2. 이렇게 하면 돈은 저절로 따라온다. 3. 매일매일 성장하고 감사한 마음을 갖는다. 4. 아침 긍정화를 통해 열정을 꾸준하게 유지한다. 5. 내가 원하는 것을 하루에 매일매일 몇 번씩 외쳤다. 그럼 다 이루어졌다. 6. 경제금융에 대한 공부를 계속했다. 부자들의 DNA가 솟아났다. 7. 영어로 아침 긍정을 할 수 있도록 영어 공부를 했다. 8. 나는 저녁 7시까지만 먹는다. 나는 소식한다. 나는 건강하다. 9. 나는 나의 직업, 나의 가치를 전 세계적으로 알리는 인물이 됐다. 10. 이런 생각을 퍼내는 해답을 내 책에 썼더니 내 책이 종합 베스트 1위가 됐고 전 세계로 영어로 번역되어 수천만 부가 팔려나갔다. 그리고 난 공연과 동시에 나의 이러한 해답을 전 세계에 돌아다니며 알리게 되었다. 11. 모든 것에 감사합니다. 여기에 더불어 오늘 공연에서 많은 사람들의 응원에 힘입어서 더욱더 성장할 수 있는 계기가 되었고 앞으로 공연이 하나씩 하나씩 차츰차츰 더 많이 생기게 된다. 그리고 12월에 있을 KBS 살림하는 남자들의 박서진 님이 신인상을 받게 되는 것과 동시에 내가 그 현장에서 같이 응원을 하며 같이 얘기를 나눌 수 있는 시간을 갖게 되고 나에게 많은 조언과 피드백을 주셨다. 그리고 앞으로 내가 나아갈 수 있는 방향에 나를 조금 더 이끌어줄 수 있는 그런 계기가 되었다. 모든 것들이 내가 원하는 대로 이루어지고 있고 많은 사람들이 나를 도와주고 있다. 모든 분들께 감사함을 느끼며 내가 조금 더 베풀고 내가 조금 더 앞장서서 나아갈 수 있는 그분들도 끌어주면서 나도 같이 올라갈 수 있는 그런 하루하루가 되기로 다짐한다. 우리 모두 행복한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더욱더 앞장서 나가자. 오늘 하루도 감사합니다.